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뚜루뚜루 유뚜러입니다. 자, 오늘 배울 내용은 정지선을 왜 지켜야 하는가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지선을 왜 지켜야 됩니까? 한번 여러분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왜 지켜야 됩니까? 아, 딱지 안 끊으려고, 그러니까 과태료 안 내려고 지키는 겁니까? 물론 그것도 어느 정도 부분은 맞아. 이거 법으로 지키라고 해놨으니까 뭐 과태료를 안 내려면 정지선을 지켜야 되겠죠 라는 생각보다도 우선적인 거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우선적인 건 뭐냐? 사고가 안 나기 위해서 지키는 겁니다. 보통 이 정지선은 이 사거리 교차로에 있죠. 그 교차로는 이 차들이 동서남북 이 사방에서 이렇게 지나도 가고 사람도 막 횡단보도로 막 건너가고, 그렇죠? 그렇게 사방에서 막 차들도 다니고 사람들도 다니는데 그 사람들의 시야를 확보해 주기 위해서 우리가 정지선을 지키는 겁니다. 그 사진 하나 이렇게 여기 띄워주세요. 이 사진을 보시면 이 무차별적으로 정지선을 안 지킨다고 가정을 해보, 가정을 해보면 우리가 이 횡단보도를 이렇게 지나가는 사람들이 잘 안 보여요. 내가 정지선을 넘어서 섰다. 그럼 나만 보이면 돼. 나도 물론 봐야 되지만 다른 사람들도 봐야 될 거 아니야. 사람을 지나가는지 또 차 사이로 오토바이가 나오는지 자전거가 나오는지 이 우회전하는 차들이 그 정지선을 넘은 차들 때문에 안 보여요. 안 보이면 그 나 때문에 안 보여서 사고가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럼 우리 또 어떻게 돼요? 나는 정지선을 넘은 것 뿐인데 나중에 뭐 경찰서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어 출두하세요. 그럼 가가지고 조사받고 심지어는 내가 가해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정지선을 지키는 거는 나의 안전과 이 타인의 안전을 위해서 지키는 겁니다. 교차로는 시야가 크게, 시야가 넓게 이렇게 확보가 돼야 됩니다. 자, 사진 하나를 더 띄워드리면 이 사진을 보시면은 정지선이 이렇게 다른 이유가 있어요. 자, 자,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.
여러분, 제가 한번 미리 그려놨는데 이 보시면은 정지선이 이렇게 다릅니다. 여기는 이렇게 앞에 나와 있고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경우도 있어요. 근데 이거를 무시하고 차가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 거죠. 옆에 정지선을 보고 이렇게 차가 나오면 안 됩니다. 이거는 왜 이렇게 해놨냐? 이 큰 차들 있죠. 뭐 버스나 뭐 덤프트럭이나 이 우회전을 해야 되는데 이게 좁아요. 이 반경이 좁습니다. 반경이 좁으면 차가 이렇게 옆, 옆까지 나와 있잖아요. 이렇게. 그러면 이 차 때문에 이렇게 돌기가 힘들어요. 큰 차들은 그렇습니다. 이 작은 차들은 지나가는데 큰 차들은 이 차 때문에 우회전을 할 수도 없어. 왜? 각이 안 나오니까. 그래서 이렇게 뒤로 좀 가세요 라고 이렇게 정지선을 뒤로 빼놓은 겁니다. 이렇게 빼놓으면 반경이 커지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죠. 그죠? 좌회전하는 차도 마찬가지예요. 이쪽에서 이렇게 좌회전을 오는 차도, 이렇게 오는 차도 이 부분이 이렇게 좀 비어 있으면 좌회전해서 들어가기가 수월하다. 그래서 우회전하는 차, 좌회전하는 차, 또 여기 만약에 횡단보도도 있다 그러면은 그 횡단보도에 건너는 사람들 다 시야 확보를 위해서 이렇게 뒤로 살짝 빼놓는 겁니다. 아시겠죠? 다 배웠습니다, 여러분. 오늘 수업 끝이에요. 그러니까 정지선은 꼭 내가 피치 못할 사정에 의해서 정지선을 넘었다. 그러면 좌, 우, 뒤, 뺑, 아, 룸미러 확인하고 뒤로 빠지세요. 내 속도에 의해서 피치 못하게 넘었다. 그러면은 뒤에 차가 없어요? 있으면 뭐 어쩔 수 없어. 최대한 안 넘게 해야지. 근데 차가 없다? 그럼 뒤로 이렇게 뺍니다. 뒤로 빠져서 정지선 뒤로 가십시오. 뭐 주위에서 이렇게 운전을 하다 보면 그런 경우를 봤을 거예요. 뒤로 이렇게 오는 차들. 특히나 이 카메라 있는 데 있죠? 카메라 찍힐까봐 이렇게 뒤로 오는데 과태료 안 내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나와 타인의 안전을 위해서 정지선을 꼭 지키도록, 교차로가 오면 내가 정지선에 설 수 있도록 속도를 좀 줄여주고, 아시겠죠? 자, 오늘 수업 끝났습니다. 자, 여러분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바이바이. 꼬꼬!